기러기로 돈만 대주다가 이혼당한 남자 연예인. 개그맨 김준호는 이천육 년도에 연극 배우였던 연상 김은영과 육 년의 교제 후 결혼식을 올리게 된다. 이후 행복한 신혼생활 중 문득 출산 후 고생할 아내를 위해 무언가를 해주고 싶어 아기를 가지기 전에 하고 싶은 게 뭐냐고 물어보게 되었고, 아내는 해외 유학이라고 답하자 필리핀에 일 년 동안 어학연수를 보내주었다고 한다. 이후 일 년이 지나고는 아내에게 연락하였지만 이상하게 돌아올 생각이 없어 보였고 영어를 더 배우고 싶다는 핑계로 어학연수를 연장하더니 그 뒤로는 사업을 해보고 싶다며 김준호에게 사업자금 투자를 요청한다. 이에 자신이 번 돈을 모두 아내의 사업자금으로 투자하게 되었지만 이천구 년에 해외 원정 도박 사건이 터지게 되면서 김준호의 모든 수입이 끊기게 되었고 이내 아내에게 돈을 줄 수 없게 되자 사업이 무산되었고 연락도 잘 안하게 되어 이혼하게 되었다고 한다. 김준호는 십일 년의 결혼 생활 중 신혼이었던 일 년만 같이 살았다고 한다. 세 명과 동시에 바람을. 탁재훈이 이혼한 진짜 이유는? 탁재훈은 과거 모델 출신인 재벌집 막내딸 이효림과 결혼하였으며 둘은 십사 년 동안 아들과 딸 하나씩을 낳았지만 아이들의 교육 문제로 이효림이 미국에서 줄곧 지내다 보니 서로 만날 기회가 없어 자연스럽게 이혼을 하게 되었다고 한다. 하지만 이후 전 아내인 이효림이 세 명의 여성과 동시에 간통을 하였다며 탁재훈을 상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제기하였으며 불륜 관계를 지속한다고 가족에게 생활비와 양육비를 제대로 주지 않았다며 기자에게 폭로하기도 하였다. 이에 탁재훈은 사실 무근이라며 바람을 피웠다면 민사가 아닌 형사 고소를 했을 것이며 오히려 전 부인이 무리한 부동산 투자를 진행하여 자주 다툼이 일어나 이혼에 이르렀다 항변하였다. 재판 결과는 불륜 의혹이 전혀 없음으로 판결났으며 이후 한 방송에서 이경규가 한 질문에 탁재훈은 이혼의 사유는 복잡해서 말할 수는 없지만 바람은 절대 아니다라고 못 박으며 말하였다.
가족인 줄 알았는데 호구였네요. 개그맨 배동선은 아내 안현주와 결혼 이후 자식들의 미래를 위해 어린 나이부터 모두 미국으로 조기 유학을 보냈고 아내는 매달 삼천오백만 원이라는 큰돈을 붙여주길 원했다고 해요. 이에 배동성은 밤무대까지 뛰며 열심히 돈을 벌어 십삼 년이나 보내줬지만 정작 자신은 라면만 먹고 사는 삶에 너무 고통스러워 가족들을 모조리 한국으로 불러들였죠. 하지만 한국으로 복귀한 뒤 아내는 미국에서의 삶을 잊지 못한 것인지 매일같이 마찰을 일으키며 배동성과 살기 싫어하는 모습을 보였고 이에 결국 둘은 합의 이혼을 하게 되어 이후 한 인터뷰에서 안현주는 배동성이 상습적으로 외도했다고 주장했지만 이는 사실이 아닌 것으로 밝혀졌죠. 훗날 배동성은 아내의 이미지를 생각해 한 번도 반박하지 않았으며 이번 생은 실패했다고 생각하고 다시 태어난다면 이렇게 살지 않겠다는 가슴 아픈 말을 했다고 하네요.